제육 장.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를 내려 문서 창고 곧 바벨론의 보물을 쌓아둔 보물 전각에서 조사하게 하여 메대도 악메다 궁성에서 한 두루마리를 찾았으니 거기에 기록하였으되 고레스 왕 원년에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대하여 이르노니 이 성전 곧 제사 드리는 처소를 건축하되 지대를 견고히 쌓고 그 성전의 높이는 육십 규빗으로 너비도 육십 규빗으로 하고 큰 돌 세 켜에 새 나무 한 켜를 놓으라. 그 경비는 다 왕실에서 내리라. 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하여 바벨론으로 옮겼던 하나님의 성전 금은 그릇들을 돌려보내어 예루살렘 성전에 가져다가 하나님의 성전 안 각기 제자리에 둘지니라.
이제 유브라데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너희 동관 유브라데강 건너편 아바삭 사람들은 그곳을 멀리하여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막지 말고 유다 총독과 장로들이 하나님의 이 성전을 제자리에 건축하게 하라. 내가 또 조서를 내려서 하나님의 이 성전을 건축함에 대하여 너희가 유다 사람의 장로들에게 행할 것을 알리노니 왕의 재산 곧 유브라데강 건너편에서 거둔 세금 중에서 그 경비를 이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주어 그들로 멈추지 않게 하라. 또 그들이 필요로 하는 것 곧 하늘의 하나님께 드릴 번제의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과 또 밀과 소금과 포도주와 기름을 예루살렘 제사장의 요구대로 어김없이 날마다 주어 그들이 하늘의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물을 드려 왕과 왕자들의 생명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라. 내가 또 명령을 내리노니 누구를 막론하고 이 명령을 변조하면 그의 집에서 들보를 빼내고 그를 그 위에 메어 달게 하고 그의 집은 이로 말미암아 거름더미가 되게 하라. 만일 왕들이나 백성이 이 명령을 변조하고 손을 들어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을 헐진대 그곳에 이름을 두신 하나님이 그들을 멸하시기를 원하노라. 나 다리오가 조서를 내렸노니 신속히 행할지어다.
다리오 왕이 메대도 악메다 궁에서 고레스 왕 원년에 내려진 조서를 발견합니다. 그 내용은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도록 도우라는 것입니다. 이에 다리오 왕은 다시 조서를 내려 성전 건축을 위해 아낌없이 지원하라 명령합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두 가지를 생각해 봅니다. 첫째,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께서 세우신다. 둘째, 하나님의 나라를 어떤 목적으로 세워야 할까입니다. 저는 올해 청년부를 섬기면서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 말씀을 붙잡았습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주님의 교회를 세우는 것, 그리스도의 몸된 공동체를 세우는 것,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것에는 인간의 수고가 필요합니다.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 선지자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가 사람들의 마음을 독려합니다. 그리고 선지자들이 이를 위한 영적인 분위기를 만들고 기도하게 하죠. 스룹바벨과 예수아가 건축을 위해 실제적으로 움직입니다. 그런데 주님의 나라를 세우는 일은 인간의 힘만으로는 안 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행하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볼 때 지금 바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이 땅 가운데 실현되어야 하는데 지연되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이성으로는 이해할 수 없으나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이 일하시는 때를 기다려야 합니다. 그런데 그 과정이 너무 힘들고 낙심될 때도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말씀을 붙잡고 그때를 기다리며 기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리오 왕이 다시 고레스 칙령을 보게 함으로 성전 공사가 다시 시작되게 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그날을 소망하는 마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성전 건축에 대한 소망이 생긴 것처럼 우리는 언제일지 그때를 모르지만 하나님 앞에서 그날을 소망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주님의 교회가 온전히 세워지도록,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도록, 주님이 다시 오셔서 모든 불의를 심판하여 하나님 나라의 정의와 공의를 바로 세우는 그날이 오기를 소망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그날을 소망하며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우리는 어떤 목적을 가져야 할까요? 다리오는 성전 건축을 허락합니다. 그는 왜 성전 건축 재개를 허락할까요? 구절을 보면 왕은 하나님께 드릴 그 제물을 제사장이 요구하는 것만큼 아낌없이 주라 명령합니다. 십 절을 보면 이유가 나옵니다. 그 제물을 드려서 왕과 왕자들의 생명을 위해 기도하게 하라. 저는 고레스 왕이 하나님을 잘 믿어서 허락했다고 보진 않습니다.
마치 여러 개의 보험을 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 신들 중 하나로서 예루살렘에 성전을 세우고 기도하면 그 여러 신들 중 하나가 감동하여서 자신의 왕권과 나라를 보호하겠지라는 그 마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우리의 동기를 잘 살펴야 합니다. 자칫하면 나와 내 가족이 복을 받기 위해 봉사하는 기복신앙으로 변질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받은 최고의 복은 이 땅에서 승승장구하고 잘 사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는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 땅에서 고통당하며 박해를 받았지만 이 축복을 바라보며 그들에게 주어진 그 오늘을 소망 가운데 살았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여러분, 그러므로 낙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때에 주님께서 그 일을 이루실 것입니다. 그러니 소망을 갖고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주님을 섬기는 우리의 동기를 점검해 보십시오.